지난 유월 여수산단 근로자가 다리에 중상을 입었습니다. 대학병원 두 곳을 전전하다 끝내 수도권의 병원까지 옮겨졌는데요. 하지만 조직이 괴사돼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교육부와 보건복지부 국정감사에서는 지역의 필수의료 부재와 장애인 검진기관 전무 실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보도에 서경 기자입니다.
지난 유월 삼일 오후 다섯 시쯤 여수산단 근로자의 다리가 컨베이어 벨트에 끼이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근로자 A씨는 곧바로 여수의 한 종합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접합 전문병원으로 이송하라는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인근 대학병원 두 곳에서도 전문의가 없어 수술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삼백오십 킬로미터나 떨어진 경기도 시흥의 한 종합병원까지 가야 했지만 조직이 괴사돼 끝내 다리 절단 수술을 받았습니다. 지난 구월 순천 흉기살인 사건 피해자 B양도 순천의 한 종합병원에서 치료를 받지 못해 광주의 대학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김문수 의원은 대학병원이 없는 전국 유일한 광역단체 전남이 겪고 있는 현실을 꼬집으며 대학병원 설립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의과대가 전국에서 없는 유일한 어, 지역이기 때문에 의과대학 또 의대 병원, 상급병원이 돼서 이런 응급 환자들이 빨리 좀 음, 조금 더 안전해졌으면 좋겠고, 실제로 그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십사 년 구월까지 전남대 에, 응급실 방문 환자 천 명당 사망자 수가 이제 광주 시민은 칠 점 이 명, 근데 우리 전남도민은 팔 점 육 명.
이주호 교육부 장관은 목포대와 순천대의 통합을 전제로 한 의대 설립 필요성을 주장하며 전남 의대 설립을 반드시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말씀하신 그 전남은 저희들이 열악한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대 신설 부분도 또 대통령께서 이야기하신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그 두 대학들이 통합하는 굉장히 좋은 골든타임이라고 생각하고요. 의원님께서 좀 그, 그런 격려를 해주시고 좀 그 촉매 역할을 해주시면.
장애인 검진 장비 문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장애인이 건강검진을 받기 위해서는 특수한 검진 장비가 필요합니다. 휠체어에 타서 체중을 재거나 누운 상태로 신장을 잴 수 있는 특수장비 아홉 종이 필수입니다. 보건복지부는 장애인 건강검진을 위해 당연 지정기관 여든다섯 곳을 지정한 상태. 하지만 전국병원 단 한 곳도 특수장비 아홉 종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서미화 의원은 예산 사십오억 원이면 모든 기관이 장비를 갖출 수 있는 상황이라며 보건복지부의 의지 부족을 꼬집었습니다.
건강검진 하라고 해놓고 기구도 없어요. 근데 안 해가지고 발병하면 그 책임은 또 지원도 못 받는 그런 불이익은 다 장애인이 받는 거예요.
기관 하나하나에서 자체 비용으로 할 수 있는데 없는데 정부 지원이 필요한 데를 딱 구분을 해가지고 이십육 년까지는 차질 없이 이걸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십사 년 말입니다.
예.
그리고 이십오 년, 이십육 년 해서 사십오억 할 수 있다 이 말이죠.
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필수 의료 부재와 장애인 검진기관 전무, 국민 건강권 사수에 대한 정부의 의지 부족을 꼬집은 의원들. 전남 의대 신설과 장애인 검진기관 필수 장비 도입 시점에 지역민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hellotv뉴스 서경입니다.